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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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아. 거기, 거기 뒤에 들리시나요? 아, 마이크가. 아, 네, 들리세요? 그, 뒤, 들리시면은 뒤쪽에, 네, 이렇게 머리 위에 오 한번. 아, 네, 들, 들리세요? 자, 저희 레블 투어 서울 관광 패키지 오늘 삼 일차고요. 네, 오늘은 어제 담당해주셨던 그 가이드분, 네, 제 선배님인데 다른 일정 있어, 있으셔서 오늘은 제가 여러분 가이드를 도와드릴 거예요. 아, 이게 첫 실습? 시, 어, 실전? 아, 실습은 제가 이전에 한번 했는데 선배님 없이 하는 거는 또 처음이라서 조금 긴장되긴 한데, 아, 아, 괜찮아요. 네, 저 긴장은 했는데 또 길을 잘 조금 못 찾긴 한데 그래도 괜찮을 거예요. 오늘은 편안하고 좀 힐링되게 한국의 정취를 담뿍 느낄 수 있으면서도 맛있는, 맛있는 게 정말 많은 코스로 가보려고 해요. 아, 맛집 좋으세요? 아, 제가 코스 진짜 잘 짜왔거든요. 여기 있는 맛집 다 소개해드릴게요. 네, 제가 음식은 진짜 좋아하고 빠삭해서 네, 여기 있는 맛골목들 다 알려드릴게요. 네, 이쪽에 어머니 뭐로? 아, 아, 네네네. 효도관광 오신 거구나. 네. 아, 아드님이 보내주셨어요? 아이고. 아, 따님이요? 아, 아들, 아들 같은 따님이요? 아이고, 그렇구나. 네, 자, 여러분, 그러면은 제가 오늘 우선은 여기 서촌 세종마을 음식 문화거리고요. 오시면서 보셨겠지만 한국 정취가 묻어있는 곳이라서 간판들도 다 한글로 되어 있었을 거예요. 아, 보셨죠? 네. 우선은 바로 들어가 볼까요? 네, 이렇게 평일인데도 사람이 많죠. 여기 이렇게 위에 보시면은 청사초롱이 걸려 있는데 이게 우리 시장의 포인트예요. 서촌 세종마을 음식문화거리는 천구백오십오 년, 네, 오십오 년부터 서촌의 대표적인 골목 먹거리 상권으로 형성이 되어 있었는데 이제 요 앞에 경복궁역이 개통이 되면서 고객이 확 증가한 곳이에요. 여기가 이제 육백 년 정도 된 맛골목이거든요. 자, 우리 금강산도 식후경이라는데 음식점 제가 맛집들 먼저 소개해드릴게요. 에, 따라오세요. 일단 여기가 서촌 계단집인데요. 월 조회수가 일만 회 이상 나오는 스타 점포예요. 네, 진짜 유명한 맛집. 참소라나 돌문어 이런 해산물들이 되게 유명해요. 해, 해산물, 해산물. 아, 아, 어머니. 아, 해산물을 못 드세요? 아, 아, 괜찮아요. 네, 여기 맛집이 진짜 많아서 제가 그럼 바로 다음 곳 안내해 드릴게요. 네, 그럼 다 같이 드셔야 되니까 여기는 이제 김진 목살인데요. 부모님이 정육점을 운영하는 삼겹살 맛집이요. 삼겹살, 삼겹살 오늘 괜찮지 않, 않, 않으세요? 네, 소주 딱 이렇게 한 잔 해가지고. 아, 낮이라서. 아, 아, 어, 아, 아버님 소주 안 드세요? 아, 그러시구나. 네. 아, 또 많으니까, 네. 아, 아, 제가 먹고 싶은 건 아니고요.
아, 저 소주 두 병밖에 못 마셔. 네, 그럼 다음 거 갈게요. 네. 여기는 이제 뼈탄집이라고 직화구이, 네, 숯불 직화구이, 뼈구이도 있고요. 숙성 삼겹살도 있고, 아, 매운 직화도 있어요. 네, 이거 진짜 맛있어요. 아, 네, 선생님. 아, 매운 거 못, 못 드시구나. 음, 네. 아, 그러면은 일단은 그냥 제가 기대를 접고, 아, 배고픈 거 아니고, 네. 어, 일단은 그럼 그냥 다 소개해드려 볼게요. 최종적으로, <laughs> 네, 네, 네. 다 드실 수 있는 걸로. 네. 다음 곡 갈게요. 음, 어디였더라, 거기가. 아, 그 이땔리 방앗간이라고, 네, 유명한 피자 이렇게 피자랑 맥주 피맥 요, 요새 애들 네, 많이 마시는 피맥 이렇게 유명한 데가 있거든요. 어, 근데 아, 제가 길을 길을 잘못 들은 어, 없어진 것 같은. 네? 아, 아까 올 때 보셨어요? 어, 어디 어디요? 아, 저기 있구나. 네. 자, 여러분, 자, 어, 어, 다음 다음 장소. 네. 아유, 감사합니다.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여, 여기는 겨우 찾, 겨우 찾은 게 아니고, 그 제가 이땔리 방앗간이라고 이제 피자랑 맥주 이렇게 유명한 곳이. 아, 일, 일단은 킵, 오케이. 진짜 맛있긴 한데, 그, 피맥이라고 이제 요새 젊은 친구들이 이렇게 많이 마시잖아요. 네, 그거 이제 혹시 마음에 일단 후보군으로 둬보세요. 여기도 진짜 맛있어서요. 네, 다, 다음 거 가볼게요. 네, 제가 잘 찾을 수 있는 곳으로. 아니면은 차라리 그냥 여기 이렇게 안주마을처럼 아예 술집은 어떠세요? 네, 오늘 또 이렇게 약주 한 잔씩 하시고 오늘 코스가 조금 편안한 코스니까 일찍 들어가서 쉬시는. 네, 여기 아니면은 한 네 시부터는 이제 킬리뱅뱅이라고 여기도 음악이 이렇게 빵빵빵 나오면서 맥주 한잔하기에 되게 좋거든요. 아, <laughs> 아 맞다. 아까 술 못 드시는 어머니 계셨죠? 네, 아, 그러면은, 그러면은 자, 여러분 제가 어, 여기, 여기로 가야 될 것 같아요. 네, 여기는 아마 모두 다 좋아하실 거예요. 네. <laughs> 마지막, 네, 마지막. 많, 진짜 많은데 마지막으로. 자, 여기는 체부동 잔치집이라고 여기 동네가 지금 체부동이거든요. 서촌에만 점포 다섯 개가 있어요. 본점, 이 호점, 삼 호점 길 가다 보면은 다 체부동 잔치집이에요. 아, 메뉴요? 메뉴, 메뉴가 정말 다양해요. 네, 냉모밀도 있고, 뭐 녹두전, 녹두전도 있고, 뭐 손칼국수도 있고. 아, 제가 제일 맛있게 먹었던 거는 들깨칼국수. 들깨칼국수. 여기, 여기 어, 어떠세요? 조금 배가 고픈 것 같긴.
아, 여, 그 여기 한 가지가 정말 저렴해요. 네, 뭐 다 이렇게 막 칠천 원? 이 정도면 충분히 먹을 수 있어요. 아, 좋으세요? 아, 여기. 아, 그럼 여기 들어가 볼게요. 네. 네, 들어오세요. 네. 아, 드디어 밥 먹는다. 음, 바삭바삭. 자, 여러분 맛있게 드셨죠? 네. 자, 이제 든든히 먹었으니까 저희 소화도 시킬 겸 예쁜 곳 산책하러 한번 가볼까요? 네, 지금부터가 진짜예요. 우선은 저희 서촌에서 정말 유명하고 예쁜, 여기 외국인분도 계시니까 네, 한국을 듬뿍 느낄 수 있는 곳 중에 하나가 홍건익 가옥이에요. 네, 거기 먼저 가볼게요. 네, 따라오세요. 아, 길 알아요. 네, 믿고 따라오세요. 문이 왜 닫, 닫혀있지? 어, 음, 아, 여러분, 아, 당황하지 마세요. 네. 어, 아, 아, 여러분이 그래도 서촌 이렇게 오셨으니까 이, 이 문에서 이렇게 어, 기운도 받고 <clears throat> 다음에 오실 때 이 월요일은 피해서 오시라는 거를 제가 알려, 알려드리려고, 네. <laughs> 그래서 한번 와, 와봤어요. 네. <laughs> 산책도 잘 되, 되셨죠? 네. 이거 살도 많이 빠지셨네요. 네. 아, 살이 많이 빠지셨네요. 네. 여기 이제 홍건익 가옥이랑 이상범 가옥이 정말 정말 서촌에서 꼭 가봐야 할 가옥인데 월요일은 네, 이렇게 닫혀 있으니까 다음에 오실 때는 월요일 이렇게 피해 주시면은 더 서촌을 즐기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그거 알려드리려고. 네, 이 그리고 문, 문도 이렇게 이쁘고요. 어, 그러면 저희 더 예쁜 곳이 있어요. 네, 네. 더, 더 예쁜 곳이 있는데 이렇게 서촌을 한눈에 딱 조망할 수 있는 카페가 있어요. 네, 스태픽스 카페라고 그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네. 아, 나 잘리는 거 아니겠지? 아, 네, 아, 어머니, 네. 아, 산책 잘 되시죠? 어, 트름, 어, 트름 소리 좋네요. 네. 이, 이번엔 정말 믿고 따라. 네. 여기도 문을 닫아. 여, 여기는 이제 카페는 문을 닫았지만 어, 여, 여기는 이제 카페 말고도 그 카페 마당이 정말 정말 지금 볼 게 많아, 많아요. 네. 딱 이렇게 서촌을 다 한눈에 조망하실 수 있고, 그리고 이렇게 가만히 서서 귀를 열어보시면 자연의 소리가 들려요.
너무 아름답죠? 그리고 숨을 한번 크게 들이셨다가 내쉬어 보세요. 자연이 느껴지실 거예요. 어떠세요? 네? 아, 아, <laughs> 네, 냄새요? 아, 예, 여기 은행나무가 또 크게 있어가지고. 네, 아, 이 또 자연의 냄새라고 생각해 주세요. 그래도 너무 이쁘죠? 네, 다음에 카페 열었을 때 또 들어가서 차 한잔 하시고 하면은 좋을 것 같아요. 네. 그 다음으로 가볼까요? 네. 이젠 믿지 마세요, 저. 자, 여기는 이제 그라운드 시소라고 서촌의 유명한 곳 중 하나인데 보통은 전시회 관람하러 많이 오세요. 네, 마당도 이렇게 예쁘게 잘 되어 있고 꼭 한번 들러서 이렇게 졸졸졸 소리 한번 들으시면은 마음이 싹 정화되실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가시는 길에 보면은 우리 아까 한옥길이 쫙 펼쳐져 있었잖아요. 네, 한국의 정서를 그대로 느낄 수 있고 길거리가 너무 예뻐요. 아까 체부동 잔치집에서 밥 좀 과식하신 분들, 네, 아까 트름 여기저기서 꺽꺽 소리 들리던데, 네, 밥 먹고 산책하기도 되게 좋은 코스예요. 이게 시장은 좀 약간 따분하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오징어 게임, 아, 어머니 아세요? 아, 정말요? 아, 따님이 넷플릭스 해주셨어요? 아, 징그러우셨구나. 그 이렇게 오징어 게임처럼 어머니처럼 트렌디한 재밌는 행사도 많이 하고요. 서촌 한복 투어 같은 거 체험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세요. 네, 외국인 분들이 되게 많이 오세요. 한복 대여소도 서른 군데가 넘게 있어서. 네, 네, 네. 아, 어머니 오늘 한복, 네, 생활 한복 너무 잘 어울리시더라고요. 네, 딱 오늘 잘 맞는 드레스 코드. 근처에 경복궁 가도 좋고요. 외국인 친구들이랑 오기에도 좋고요. 네. 자, 여러분 그럼 이제 소화 다 되셨죠? 네, 오늘 하루 종일 헛걸음 많이 하셔서 다이어트 많이 되셨을 거예요. 어, 조, 조, 좋은 거죠? 네, 돈 내고 우리 헬스장도 가는데. 네, 그럼 저희 다음날도 일정 있으니까 오늘은 일찍 숙소로 돌아가셔서 푹 쉬고 또 뵐게요. 네네, 저희 그러면 버스 타러 갈게요. 네, 다들 화장실 한 번씩 들리셨다가 아, 이십 분까지 다시 모여주세요. 네. 아, 감사합니다. 아이고, 어머니 감사해요. 아이고, 무슨 사탕을 이렇게. 아이고, 감사합니다. 네, 네. 아, 선배님이랑 나눠 먹을게요. 아, 콩을 한쪽도 나눠 먹. 네, 감사합니다.